진짜 이 눈에 안 보이는 걸로 뭔가 이론 확립하고 뭔가 이 결과를 치를 만들어내고 사기꾼 소리 안 듣는다 하는 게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.
네. 욕 안 들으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.
음,
그러면 우리가 이제 터보차저 돌리는 걸 배기가스 속도로 해가지고 에너지원이 있잖아요. 배기가스 어차피 소음기에 부딪혀가 없어질 거니까 그 에너지를 쓴 게 터보차저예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 거기에 이제 터보렉이 걸리고 뭐 여러 발생하는 문제들 좀 있잖아요. 그것도 배기가스가 에너지원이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이건 그거는 이제 배기가스 배기구에서 나오는 에너지원을 쓰는 거고.
네. 배기가스가 원활하게 안 나왔을 시에는 터보도 에너지가, 에너지원이 이제 줄어든다는 거고, 예.
그렇죠. 안 돌아가죠. 줄어들죠. 예.
그걸 원활하게 만들어야 되는 근본적인 또 문제가 또 있는 거잖아요.
그래서 이제 낭비되는 에너지를 찾아야 되거든요. 엔진에서 낭비되는 에너지. 배기구 쪽은 어차피 터보차저를 해가지고 에너지를 써먹고 있으니까 거기서 개선할 건 없잖아요. 나가는데. 그런데 손실되는 걸 찾아야 되잖아요.
네.
손실되는 게 티피에프 부딪혀서 앞으로 오는 거, 그게 손실되는 거 하나고요. 그 다음에 흡기 쪽으로 역류 나오는 게 그게 또 하나예요.
네네. 네.
그럼 그 에너지를 써야만 성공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
그, 그것도 결과적으로 눈에 안 보이는 건데 흔적을 찾아가지고, 예.
나온 걸, 역류래가 나오는 걸 에너지원으로 써서 써주니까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.